신명기 1장 40절에서 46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가매 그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너희에게 마주 나와 벌떼같이 너희를 쫓아 세일산에서 쳐서 호르마까지 이른지라. 너희가 돌아와 여호와 앞에서 통곡하나 여호와께서 너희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며 너희에게 귀 기울이지 아니하셨으므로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축복도 얻을 때가 있습니다. 축복도 얻을 때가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순종도 내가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내가 마음만 먹고 순종한다고 다 축복이 되는 것은 아니죠. 순종도 때가 있습니다. 순종해야 할 때 순종하는 것, 이게 복이 되는 거예요. 이 순종의 기회를 놓치면 결국 위기가 되고 회복할 수 없는 상처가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청개구리 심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다들 청개구리 심보가 있습니다. 하라고 하면 안 하고 하지 말라고 하면 굳이 하겠다라고 우기는 이런 심보가 있어요. 왜냐하면 청개구리 심보가 바로 우리 인간의 죄성이기 때문인 거죠. 가나안 정복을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은 무엇입니까? 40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가나안 땅 너희에게 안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방향을 돌려서 홍해길을 따라서 오던 길로 돌아가라. 그리고 광야로 들어가라 라고 주께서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방향을 돌려서 오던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나안 정복을 하지 않겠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반항하였기 때문에 그럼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한 좋은 땅은 내가 너희에게는 주지 않겠다. 너희의 자녀들에게 주겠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시고 광야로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때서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다 라고 고집을 피워요.
그리고 각기 무기를 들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요. 하나님께서 올라가라고 할 때는 올라가지 않고 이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지 않을 것이라고 하자 그때서야 올라가겠다라고 고집을 피우고 경솔히 올라가죠. 이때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경고하시죠. 어떻게 경고하십니까? 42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 중에 있지 아니하니 너희가 대적에게 패할까 하노라 라고 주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세요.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지 않는다. 너희가 패할 것이다. 이렇게 경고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올라가죠. 결국 아주 크게 패하죠. 급습을 받아서 아주 크게 패하죠. 얼마나 심하게 패하며 비참하게 도망하였는지 이것을 오늘 본문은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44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족속이 벌떼같이 너희를 쫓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벌떼에 쫓기듯 쫓겨다녔다는 거죠. 혹시 벌떼에 쫓겨 본 적이 있으세요? 이건 경험이 있는 사람은 정말 이게 얼마나 무서운지를 알아요. 수백 마리의 벌들이 한꺼번에 막 벌떼처럼 쫓아올 때 그때만큼 무서운 건 없어요. 그렇게 벌에 쏘여서 죽는 사람도 있고요. 벌떼에 쫓길 때에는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무조건 도망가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떼에 쫓기듯이 무조건 도망쳤다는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도망쳤을까요? 살기 위해서 그들은 도망을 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올라가지 말라고 할 때는 올라가서 벌떼처럼 쫓겨서 호르마까지 도망을 쳐 나온 거예요. 하나님께서 올라가서 정복하라고 할 때는 하지 않고 올라가지도 말고 싸우지도 말라고 할 때에는 올라가서 싸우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라 이렇게 회개하고 이제라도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고자 하니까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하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생각이 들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떼에게 쫓기듯 쫓기도록 내버려둬요. 왜요? 하나님께서 이때에는 올라가지 말라라고 싸우지 말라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인 거예요. 하라고 할 때에는 하지 않고 하지 말라고 할 때에는 해서 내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였습니다. 이렇게 우기는 심보가요. 누구의 심보일까요? 우리네 심보라니까. 우리네 심보, 저의 심보이기도 하고요. 순종해야 할 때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죠. 그런데다가 43절을 보게 되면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나 너희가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거리낌 없이 산지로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뭐 없이요? 거리낌이 없이 산지로 올라갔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산지에 올라갈 때 어떻게 올라갔다고요? 거리낌이 없이 올라갔다니까요.
이 말의 의미가 뭐죠? 용감하게, 담대하게 올라갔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정확한 원어적인 의미는 뭐냐면 오만하게, 교만하게 올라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올라가라고요? 그것이 하나님의 소원입니까? 그래 한번 올라가 줄게요. 그래 한번 올라가서 싸워 줄게요. 이렇게 오만방자하게 산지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오만방자하게 올라가서 고집을 피운 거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이런 자세를 가질 때가 많아요. 하라고 할 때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축복을 얻을 기회를 놓쳐버립니다. 그런데 하지 말라고 할 때는 하나님께 회개하듯 하는데 실제로는 반항하듯 고집스럽게 행하려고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진짜 벌떼에게 쫓기듯 철저하게 패해버려요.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큰 상처가 되는지 몰라요. 다시 일어날 수 없는 큰 상처가 되고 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올라가서 싸우지 말라고 할 때 오만방자하게 올라가서 어떻게 되었습니까? 벌떼에 쫓기듯 광야로 도망을 쳐 나옵니다. 결국 어떤 처지가 되죠? 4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너희가 가데스에 여러 날 동안 머물렀나니 곧 너희가 그곳에 머물던 날 수대로니라 라고 말하죠. 여러 날 동안 머물렀다는데 며칠 머문 걸까요? 38일이요? 아니요. 38년 동안 가데스에 머물며 광야의 1세대가 죽습니다. 광야 1세대가 죽어요. 얼마나 큰 상처가 되었는지 아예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들의 인생이 거기에 머물면서 끝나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의 땅, 축복의 땅으로 올라가서 차지하라고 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거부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래 너희는 들어가지 못한다. 금단의 땅, 금단의 땅이 되어버렸을 때는 기어코 올라가겠다고 떼쓰다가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큰 상처를 입고 주저앉아 버립니다. 약속의 땅일 때에는, 축복의 땅일 때에는 차지하지 않고 금단의 땅일 때에는 올라가서 얻지 못한다라고 말할 때에는 차지하겠다라고 고집하는 청개구리의 심보가 우리 안에 계속 있으면 하나님의 축복을 얻지 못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언제 순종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즉각 순종해야 돼요. 늘 순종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하실 때, 명령하실 때 즉시 순종해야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어요. 약속의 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뒤늦게 후회하고 순종한 것도 귀하지 않는가 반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론 뒤늦게 회개하고 순종하는 것도 귀하죠. 근데요, 그때는 이미 축복의 문이 닫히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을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순종은 즉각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시 일어날 수 없는 큰 상처를 입을 때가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 할 때에는 순종하지 않고 하지 말라라고 경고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오만방자하게 하나님 한번 제가 해드릴까요? 이렇게 반항적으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아요.
이런 마음으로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아요. 아무리 통곡의 소리로 울부짖어도 하나님께서 귀 기울이지 않아요. 신앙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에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 환경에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 주변 사람의 여론에 반응하는 게 아니에요. 신앙은요, 믿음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성경에 약속하신 축복을 얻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베드로가 밤새도록 그물을 내리고 올리고 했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오히려 고기는 잡히지 않고 잡초가 그물에 걸려서 그물이 더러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더러운 그물을 씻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베드로의 배에 올라오셨어요. 그리고 몰려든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밤새도록 일하는 베드로에게, 갈릴리 호수를 밤새도록 누비면서 그물을 내리고 올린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라고 명령하죠. 베드로는 내가 밤새도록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했어요, 예수님. 그러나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말하죠. 이렇게 베드로가 피곤한 몸을 이끌고 순종하자 두 배가 가라앉을 정도로 엄청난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결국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함으로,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순종함으로 축복의 땅에 들어간 것 같은 축복을 얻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사람을 낚는 위대한 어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순종하면 이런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실 때는 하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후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할 때는 이미 기회가 지나갈 때가 많아요. 그래서 순종하더라도요, 믿음으로 순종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마치 자녀들이 공부를 하면서 부모를 위해서, 내가 엄마를 위해서, 아빠를 위해서 한번 내가 공부해 줄게, 이렇게 반항하는 자녀들처럼 오만방자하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게 살기를 원하세요? <laughs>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세요? 그렇게 예배하기를 원하세요? 그렇게 전도하기를 원하세요? 한번 해드릴게요. 이런 마음으로 순종하면 오히려 큰 상처를 입죠. 이럴 때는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아요. 스스로 오만방자하여 스스로 회복할 수 없는 깊은 상처만 받을 때가 많죠. 순종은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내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야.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기 때문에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갈렙과 여호수아의 믿음이었던 거죠. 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시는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는 사람에게 약속하신 축복을 주세요. 순종하는 사람과 함께 하시고 그들의 기도의 소리, 울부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때 순종하지 않고 오만방자하게 믿음이 없이 반항하듯 행할 때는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아요. 울부짖는 소리에도 귀 기울이지 않아요.
가나안 땅은요, 누구에게는 약속의 땅이요, 누구에게는 금단의 땅이었어요. 그렇죠? 가나안 땅은 누구에게는 약속의 땅이요, 누구에게는 금단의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약속의 땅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금단의 땅이 되어버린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함을 통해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축복의 땅에 들어가는 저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는 청개구리의 심보가 있습니다. 하라고 할 때는 하지 않고 하지 말라고 할 때는 하려고 하는 죄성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습니다. 이런 죄성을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주의 십자가 앞에 내려와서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여, 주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하나이다. 나의 능력, 나의 환경, 나의 여건, 나의 체력, 나의 모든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는, 주께서 명령하실 때에는 내 안에서 행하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런 명령을 내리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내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우리가 믿음으로 즉각 순종하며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나안 땅이 누구에게는 약속의 땅이었고 누구에게는 금단의 땅이었습니다. 우리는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신실하게 주님 한 분만을 믿고 따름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